이슬비묵상 2019년 1.27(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관계의 제자도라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과 율법교사는 자신들도 죄인이면서 타인에게 심판자 행세를 했습니다. 제자는 그들과 달라야 합니다. 자신을 반성하며 타인을 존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제자답게 사는데 필요한 모든것을 공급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 엄두가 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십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너끈히 제자답게 살게 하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낙인 찍고 배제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자신이 그럴 자격이 없는 죄인이기 때문이고 사람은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큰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빚어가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타인을 단정짓지 말고 그들의 변화를 마음 열어 기대하십시오. 오늘을 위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제자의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